오늘 설교 제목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합니다. 기독교는 찬양이잖아요. 예배의 삼 요소를 보면은 말씀, 기도, 찬양입니다.
아멘.
말씀은 씨앗을 비유한다면 기도는 물이고요. 찬양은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것입니다.
아멘.
이 찬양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아니 거기에서 계속 진행되는 것이 찬양입니다.
아멘.
찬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칭찬하여 높이 높이 올려드리는 것이 찬양이다라고 늘 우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백오십 편, 특별히 백오십 편의 시편의 마지막 결론 부분이다. 일 편 말씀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시작을 해서 마지막, 마지막 끝무리가 무엇입니까? 호흡이 있는 자들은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호흡 있는 자마다 하면 찬양은 누가 부를까요? 살아있는 사람. 죽은 사람 부를 수가 없어요. 산 사람.
아멘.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있다고 하면 누구든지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찬양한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아멘.
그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하나님 자신 위해서를 지으셨다. 그렇다면 지은 목적이 무엇입니까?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아멘.
나의 찬송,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찬송하는 것, 찬양하는 것. 그 목적에 합당하면 쓰임받습니다.
아멘.
목적을 잊어버리면 버림을 당합니다. 이 마이크가 목적을 잊어버리면 버려야 됩니다. 쓰레기통에. 그런데 그 목적을 잘 하고 있으면 제가 딱 잡고 귀하게 쓰여집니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여러분 중요하지요. 누가 찬양할까요? 우리들이 찬양한 거지.
아멘.
왜? 살아있기 때문에.
아멘.
죽은 자는 찬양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찬양할까요? 성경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성소와 권능의 궁창에서 성소, 성소, 하나님의 임재는 기름 부은 그곳.
아멘.
궁창은 구약시대 보면은 높은 하늘 말씀 주고 있어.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한 모든 것, 우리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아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아멘.
하늘 밑에 있는 모든 지역에서 우리는 어디 있든지 찬양하는 자가 되어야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몸은 하나님께로 받았는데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다. 너희 몸은. 여러분, 오늘 우리 몸이 간 곳곳마다 간 곳곳마다 우리는 할렐루야 아멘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할자가 무엇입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라. 누가 한번 조사해봤는데 성경에 몇 번 나오는가 보았더니 삼백사십구 번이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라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복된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을 찬양해야 됩니까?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능하신 행동, 하나님의 행동, 위대하신 행동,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은 오늘 창조하셨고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셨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의 위대함이 무엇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아멘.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예수를 안 믿었다면 이 자리에 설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예수 너무 잘 믿었어. 제가 목사 안수 오십 받는데 너무 안수 잘 받았어. 오십팔 년 개척했는데 너무 잘했어. 고생은 되었지만 참 잘했다라고 생각됩니다. 후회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고백이 부르면 달려갑니다. 어디든 달려갑니다.
아멘.
라고 제가 고백하는 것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왜? 아, 얼마나 감사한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찬양을 해야 됩니까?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팔 소리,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치며 춤추며 큰 소리로. 야, 쉽게 이야기하면 모든 악기를 동원했어. 악기를 동원했어. 손뼉 치면서 춤을 추면서 큰 소리로. 와, 할렐루야. 오늘 찬양 콘서트에서 참여한 여러분들의 그 마음껏 들을 수 있는 사랑의 고백이 바로 찬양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어떻게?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아멘.
아이고, 나는 못하는데 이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면, 기쁨이 넘치면 그 기쁨이 하나님 받으시는 찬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찬양합니까? 살아있는 사람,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 말씀 보면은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한 일이요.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좋은 일이다, 선한 일이다. 그리고 찬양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다. 반드시 우리의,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열 찬양하는 우리의 찬양 되기를 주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짧게 했지요. 다음에 또 불러주이소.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